지난해보다 폭염이 이르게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서천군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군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 주간 장항, 서천, 한산 버스 정류장 및 승강장에 그늘막 열 개를 추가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버스 승강장 그늘막 설치에는 총 이천만 원이 투입되며 그늘막을 제작 및 설치하고 추후 폭염 진행 상황에 따라 통얼음을 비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여름철 폭염특보 발령 시 건설, 산업사업장 근로자 야외활동 일시자제를 권고하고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건강관리 전담 인력을 운영해 안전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농작물, 가축 등에 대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농업재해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는 한편 읍면별로는 자체 폭염 대응 대책을 마련해 추진합니다.
아, 너무 모자란데
군은 유월 초 안전총괄과를 주축으로 폭염 대응 합동 티에프팀을 구축하고 운영에 돌입했으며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폭염 상황관리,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보호, 도로 살수 등 세부 대책을 적극 실시한다는 방침입니다.
널, 넉넉하지 않아. 저기 내용이 다르잖아.